아이돌 이상형 월드컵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좀 세네. 자, 이상형 월드컵, Let's get it shake that body. 자, 가자. 자, 첫 번째 32강입니다. 자, 아이돌 이상형 월드컵 32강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와, 근데 이 사진만 보면 지연 좋니 아닙니까? 근데? 와. 아, 그래도 레드벨벳이지. 오케이. 모모, 에이프릴의 진솔, 그리고, 트와이스 모모. 자식들. Shut up, baby! 자, 여러분들도 고르시고 싶으신, 아, 몸이 아니고, 무슨 소리야, 모모. 여러분들도, 고르시고 싶으신 거 채팅을 올려주세요. 아셨죠? 예, 고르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고르시고 싶은 분들은 채팅으로, 예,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윤보미, 은서, 와, 잠깐만, 우주소녀 은서, 에이핑크, 윤보미, 아, 잠깐만. 야, 근데 약간, 사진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 지금 은서거든? 사진으로 봤을 때 은서거든? 사진으로 봤을 때 은서인데, 은서 예쁜데? 잠깐만. 잠깐, 나 은서 찬스 한번 쓸게요. 은서 찬스 한번 쓸게. 잠깐만. 우주소녀, 은서. 은서 찬스 한번 쓸게. 미안, 내가 네, 제가 잘 몰라가지고, 제가 아재라서 우주소녀 잘 몰라가지고, 은서, 자, 보미. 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근데 뭐 사진이 뭐 이렇게 예쁜, <laughs> 자, 루나, 정예인, 루나, FX 루나, 러블리즈 정예인, 뭐야, 와. 와, 잠깐만. 러블리즈? 아추, 그분들 아니야? 와, 잠깐만. 와, 근데 루나가 사진이 사기네. 잠깐만. 제가 잘 몰라가지고. 사진이 이상한.
<laughs> 어떤 분이지? 제가 예쁘네, 예쁘네, 엄청 예쁘시네. 엄청 예쁘시네. 여기, 이분 아니고요. 이분입니다. 이분이에요, 오른쪽. 여기 오른쪽 이분인데, 예쁘네. 예쁘네. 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라의 한승연, 그리고 EXID의 혜린, 아! 아니, 위아래랑, 루팡인가요? 솔직히 여러분들, 솔직히 생각해보세요. 솔직히 이렇게 생각해야 돼. 노래. 아, 우리 문희님 어서오세요. 혜린, 노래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EXID가. 자, 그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 라붐의 지엔, 그리고 <laughs> 에이핑크의 손나은. 야, 이거는 진짜, 와, 이거는, 와, 손나은 폭동 일어나죠? 와, 이거는 가자. Let's go. 와, 잠깐만. 아, 이거는 잠깐만. 와, 이거 생각해봐야 돼. 이거는, 와, 이거는, 와, AOA 혜정. 하, 위키미키 김도연. 와, 혜정. 와, 맞아요. SNLL도 나오고, 짧은 치마를 입고 그거. 이제 그 AOA. AOA고, 이제 이분은 이제 프로듀서 101에서, 몇 등 하셨죠? 아무튼, 프로듀서 101에서 이제 그, IOI셨던 분이고, 아, 누굴 고르지? 아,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어렵다. 와, 잠깐만. 아, 진짜 이건 진짜 어렵다. 아, 나 둘 다 좋아하는데. 아. 약간 그런 느낌인 거잖아. 다음날에, 눈을 떴는데, 이제, 어우, 기지개 피고서는 딱 일어나가지고, 이제, 걸어가가지고, <laughs> 프로듀서 아닙니까? 일어나가지고, 이제 하품, 딱 하면서 이제 딱, 설거지 소리가 막 들려. 척척척척. 그래 딱 봤는데, 자기야 했는데 딱 나를 본다! 아, 잠깐만. 아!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어요! 아, 부끄부끄! 뭐야? 자, 제가 근데 프로듀서를 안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우리 루루 양이님 어서오세요. 자, 걸스데이의 유라, 그리고 러블리즈의 미주! 미주님 예쁘신데, 미주 실물? 아, 좋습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재기 때문에 제가 30살인데, 이거 개취다, 솔직히. 미주라고 치니까는 미주 치과 나오는데, 미주, 청량리 미주 아파트 이런 거 나오는데, 러블리즈 미주라고 쳐야 되는구나. 러블리즈 미주. 뭐야? 예쁜데? 잠깐만. 제가 아재여가지고, 예쁜데? 잠깐만, 근데 진짜 예쁜데? 어? 야, 잠깐만. 약간, 찬스, 유라 직캠. 유라 직캠을 보자고요. 어허, 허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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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어허, 허허. 아, 몸매 보지 말자고. 잠깐만, 이거 진짜 너무 어렵잖아. 와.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번 거는. 와, 솔직히. 아니, 이거 진짜 어려워. 왜냐면 내가 이제 에이핑크 정은지를 좋아해요. 진짜로. 제가 에이핑크 정은지를 좋아하거든요? 예. <laughs> 아, 정신 상태 보지 말라고. 아, 그냥 딱 사진만 보라고. 정신 상태 <laughs> 보지, 정신 상태 보지 말고, 그냥, 사진만 보라고. 아, <laughs> 사진, 정신 상태 보지 말래. <laughs> 얼굴만. 아니, 근데, 이제, 그, 에이핑크 정은지님이 이제, 코코님을 닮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걱정이긴 한데, 자, 바로 설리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안, 미안. 자, <laughs> 계속 갈게요. 네. 나도 모르게 선택했어. 아, 미안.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나도 모르게 그냥 고민이 없었어. 아, 씨. 아, 솔직히 아니, 너희들. 와, 헬로비너스, 나라랑 정연. 아, 근데 진짜 외모로는, 얼굴만 딱 봤을 때는 정연인데, 딱, 나라, 딱, 쌩얼이요? 정글의 법칙 나라 봐야 돼? 봐야 돼? 이 새끼가 지금, 캉함, 장난치냐? <laughs> 아, 쌩얼인데 이 정도면 상타지. 예쁘네. 아, 예쁘네. 예쁘네. 아니, 쌩얼인데 이 정도면 진짜 예쁘지. 약간은, 사랑창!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예쁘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제, 정연님을 쌩얼을 볼까요? <laughs> 아니, 수지 쌩얼 뭐지? <laughs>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예쁘다. 쌩얼, 쌩얼. <clears throat> 자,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아의 제니, 그리고, 라붐의 혜인. 자, 제가 두 팀 다 몰라요. 왜냐면 제가 뮤직뱅크 이런 데 나가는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개인적인 취향이기보다는 그냥 사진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이아의 제니님부터, 네이버에 나온 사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쁜데? 아니, 이런 사진 말고. 예쁘네. 이렇게 막 이런 게 많네. 그냥 저 사진으로 보면 안 되냐고? 아니지. 왜냐면 우리는 다 알아야 되거든요. 어떤 분인지, 이분이네요. 정확히 알아야지. 제니.
<clears throat> 라붐의, 혜인도 봐야지. 라붐의, 혜인. 자, 라붐의 혜인. 라붐의 혜인. 자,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laughs> 자, 구구단의 하나. 그리고, 우주소녀의 보나. 야, 진짜 뭐, 보나 마나 일단 사진은 일단 보나야. 사진은 일단 보나야. 자, 좋네네. 사진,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사진 하나만 보면 좀 그렇잖아. 약간, 구구단의 하나. 일단 한번 검색해보자. 야, 좋네네. 야, 진짜 훨씬 야, 진짜 예뻐. 야, 구구단 하나래, 이분이. 야, 좋네인데? 우와. 와, 야, 여신이야. 하나. 야, 구구단 하나 진짜, 이 사진 못 나온 사진이네. 토르코, <laughs> 토르코 막토라고요? 근데 나, 오, 우주소녀, 보나, 보나마나. 자, 우주소녀 보나. 우주소녀 보나. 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마이걸의 아린, 그리고 크리스탈, FX 크리스탈 바로 갈게요. 제가 크리스탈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뭐야, 근데 우주소녀 다 예쁘다. 프리스틴의 레나, 그리고 우주소년의, 루다, 루다 딱 보니까 내 스타일인데, 그냥? 근데 이건 또, 와. 프리스틴 레나부터 보자. 프리스틴 레나는 이렇게, 네. 이렇게 생기셨고. 자, 루다 왜 이렇게 귀엽지? 나 성덕 될 것 같은데? 우주소녀 루다. 뭐지? 뭐지? 저 이건 너무 귀여운데. 이게 약간, 아, 얘 아니야. 얘 아니고.
아, 와, 이거 잠깐만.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진짜 오바다. 와, 나 진짜 <laughs> 아니, 습 하면서 고개 절레절레 거리지. 와, 이거는 진짜 취존, 나 취존 갈게. 와, 솔직히 난, 와, 둘 다 진짜, 와. 아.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와. 와, 이거 진짜 필살기 아니냐, 이거? 와, 둘 다 대존예라고. 자. 아. 유나 아님? 아. 유나 미안해! 아, 안 돼! 안 돼! 아, 씨. 자. 아, 유나 진짜 미안하다. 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아, 진짜 미안한데, 아, 어쩔 수 없다. 아, 진짜 미안하고. 자, 16강입니다, 여러분들. 16강. 16강 레스바리 쉑데스바레. 근데 왜 아이린 없냐? 잠깐만. 와, 기분 나빠. 지금 왜 아이린 왜 없지? 지금 왜 아이린이랑 사나 안 나왔냐고요. 아이린, 수지, 사나 왜 없냐고. 아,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자, <clears throat> 하나, 구구단의 하나, 그리고, 아, 솔직히, 요즘엔 막 너무 귀엽고 약간 이런 스타일도 좋지만, 약간 옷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 옷이 마음에 드네. 그냥 옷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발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니, 이렇게 되면, 와, 이거 진짜. 아니, 여기 만약에 옆에 만약에 사나였다. 아, 그러면은 모르겠는데, 와. 약간, 아, 약간 여신처럼 생기지 않았습니까? 정채연? 아니, 이 사진이 잘 나왔네. 다른 사진 한번 보자. 잠깐만, 정채연, 다른 사진 보자. 다른 사진. 다른 사진을 좀 보자. 하... 저 사진이 좀 잘 나온 건가? 아니죠. 정채연 예쁘잖아, 그치? 그래, 가자. 자, 계속. 아, 근데 루나가 16강 지금, 와, 근데 진짜, 여러분, 저 진짜 미안한데, 내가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 혜인은, 아, 뭐 혜인은 다 뭐 전신샷밖에 없어. 혜인이 전신샷밖에 없네. 아, 여기 또 어렵네요. 어려워. 어렵네. 이거 어렵네. 설리, 나라. 설리, 나라. <laughs> 설리, 나라. 이거 결승전. 솔직히 결승전. 솔직히 결승전인데, 이거를 내가, 솔직히 이거 결승전이기 때문에, 그냥 솔직히 어차피 결승전에서 둘이 붙어도 거의 뭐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솔직히 똑같은데, <clears throat> <laughs> 휘핑크림 인정? 정신 상태 빼야 돼? 뭔 소, 아, SNS 빼고? SNS 빼고? 채팅 뭐야, 니네. 아, 미드, 아이, 뭔 소립니까? 아, 그냥 딱 객관적인 걸로만 하라고. 아, 채팅 진짜 뭐야. 아휴, 뺄 수가 없다. 미안해, 미안해. 뺄 수가 없어. 아, <laughs> 아니, 근데 약간 격리 사진 필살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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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도 모르게 이렇게, 격리 이쪽 거 싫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야, 접자 1등. 야. 자, 카라의 한승연과, AOA의 혜정. 자, 아, 쌩얼 비교하자고? 자, 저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죠? 딱 다음날에 눈을 떴을 때, 앞에서 딱 설거지 딱 하고 있는, 사람을 상상했을 때, 누굽니까? 하면 이제, 자, 혜정 쌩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혜정님 쌩얼, 박혜정 원장님 쌩얼, 여기 있네요.
아닌데? 근데 나라 누구지? <clears throat> 와, 미쳤다. 계속 계속 결승전이다. <laughs> 계속 계속 결승전이다. 순수하게 머자. 미쳤다. 야, 이건 진짜 미쳤다. 솔직히 인정? 아, 크리스탈이랑 유란데. 자, 여러분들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딱 이렇게 해서, 딱 전화를 했어. 내가 너무 갑자기 보고 싶어서, 여보세요. 잠깐 집 앞으로 나와. 그래서 딱 집 앞으로 나온 사람이 크리스탈이었으면 좋겠다. 유라였으면 좋겠다. 몸매면 유라, 얼굴이면은 수정이라고. 자, 좋습니다. 어려웠다. 아, 웬디랑 <clears throat> 아, 나 프리스틴 이분 기억이 안 나네. 프리스틴 이분이 기억이 안 나. 아, 이렇게 생겼다고? 나 웬디도 기억이 안 나네. 제가 진짜 안 봐요. 외형적으로 봤을 땐, 아, 전 뭐, 딱 사진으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더 잘 나왔어. 자, 4강. 자! <clears throat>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경리 1등인데 왜 자꾸 하라고? 자, <clears throat> 한승연, 크리스탈. 크리스탈. 자, 혜인, 정채연, 정채연. <clears throat> 자, 마지막입니다. 4강. 제발요! 와, 이거 근데 사진 필살기인 거 솔직히 인정? <laughs> 사진 필살기인 거 인정? 아! 이렇게 붙지 마세요. 이렇게 붙지 마세요! 와, 근데 사진이 너무 세다, 이건. 와, 경리야. <laughs> 와, 경리님, 진짜. 죄송합니다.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자! 정채연, 하나. 근데 하나가 어떻게 생겼더라? 나 진짜 기억이 안 나. 아까 전에 그분. <clears throat> 이거 존니처럼 약간 내 <clears throat> 미쿠짱처럼 생겼던 분이지. 근데 진짜 하나 진짜 이분 되게 예쁘시네? 하나? 눈이 진짜 엄청 <clears throat> 이분이신 것 같은데. 이분. 아니, 아바타 같다고? <clears throat> 자, 결승전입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고르시겠습니까? FX의 크리스탈이냐? 다이아의 정채연이냐? 둘이 좀 닮았네, 그러고 보니까. 자, 이거 <clears throat> 솔직히 딱 <clears throat> 올드면 크리스탈, new면 <clears throat> 정채연이라고. 약간 둘이 비슷한데? 빨리 하고 남자도 하자고? 아니, 내가 남자가 아닌데 남자애. <clears throat> 예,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 <clears throat> 약간 느낌이 비슷한데? 저 같은 경우엔 딱 여자로 봤을 때 조금 더 호감이 갈 것 같다. 아, 근데 약간 크리스탈님은 약간 시크할 것 같고 정채연님도 좀 시크할 것 같네. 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뽀현욱의 이상형은! 야! 아, 근데 아이린 있었으면 아이린이었는데. <clears throat> 익명으로 네.